야, 오늘도 주님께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평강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오월 첫 주일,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월의 첫날은 꽃주일이라고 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은 사랑꽃. <laughs> 바로 하셨네요. 맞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을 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의 어릴 적, 또는 손주들, 또는 길 가다가 특히 이제 우리 유치원쯤 되는 아이들, 그 아이들이 노란 옷을 입고 둘씩 손을, 손을, 손을 잡고 이렇게 나란히 소풍 가는 모습이나 이렇게 길을 지나다니는 모습을 보면 정말 예쁘죠? 참 예쁜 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늘 맑습니다. 해맑아요. 전쟁이 벌어지는 전쟁터 한복판에서도 어린아이들은 뛰어놀아요. 집안에 장래가 있어도 어린아이들은 뛰놀 수 있는 해맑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있는 이 어린아이들이 더 해맑고 건강하고 밝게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그 환경을 잘 만들어 주어야 될 줄 믿습니다. 생텍쥐 베리가 쓴 어린 왕자의 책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오로지 마음으로 보아야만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이야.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는 않는 법이야. 우리가 어린아이들한테 배울 수 있다는 것은, 배울 수 있어야 되는 것은, 어린아이들은 마음으로 세상을 봅니다. 우리 어른들은 눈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로 세상을 보지만 어린아이들은 마음으로 세상을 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은요, 사실 더 많은 이 세상에 있는 피조물들과 대화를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즐겨보는 동화책을 보면 동물들이 사람하고 똑같이 행동해요. 근데 그거를 어린아이들은 전혀 어색하게 느끼지 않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아니, 동물들이 똑같이 사람처럼 밥도 먹고 자동차도 타고 동물들이 얘기하고 심지어는 꽃하고도 얘기하고 심지어는 그냥 인형, 생명이 없는 그 사물과도 대화를 해요. 그렇지 않나요? 대화합니다. 대화 잘 잤니? 밥 먹었니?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맑은 마음, 그리고 마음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성경에서, 성경에서 유일하게 짐승이, 동물이 말을 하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제 창세기 삼 장에도 뱀이 하와랑 얘기하는 장면이 나오지만 창세기에 나와 있는 이야기는 뱀을 그냥 뱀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특별한 존재예요. 그냥 순수한, 순수한 짐승으로서 동물으로서 말을 하는 이야기가 굉장히 오늘 말씀이 흥미있는 얘기예요. 이 동물이 말을 하는 아, 이 이야기, 이건 과연 무슨 내용인지 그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요, 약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거의 마쳐갑니다. 세대가 바뀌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훈련을 받고 강한 하나님의 군사로 변했어요. 시혼이라는 나라에 지나간다고 했어요. 내가 지나만 간다. 그랬더니 시혼 왕이 안 된다. 그러면서 먼저 공격을 해요. 이스라엘 백성은 지나가려고만 하려다가 이게 싸움에 휘말렸는데 그만 시혼을 이겨버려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도 놀랐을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싸웠는데 이겼더라. 시혼이라는 그 나라가, 아, 시혼이라는 왕, 원래는 아모리 족속입니다. 아모리. 아모리 족속의 시혼 왕이에요. 이 아모리라는 이 족속이 얼마나 강한지 모압을 다 이겼던 그 에덴, 이, 이 동쪽, 가나안의 동쪽 땅을 제패했던 강국이에요, 강국. 거기에 옆에 있는 바산 왕 옥, 바산이라는 나라도 또 공격해서 쉽게, 바산은 좀 작으니까 시혼과 바산을 점령했다는 소식이 이 가나안 땅 에덴 요단강 동편에 퍼졌어요. 모압이라는 그 나라의 왕 발락, 아, 헷갈립니다. 발락, 아, 오늘 주인공은 발람.
발락 왕이 자기가 무서워하는 아모리까지 물리친 이 이스라엘 백성을 겁먹은 거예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미디안의 장로들, 그러니까 미디안이라는 나라는 어느 한 곳에 딱 정해져 있는 나라는 아니에요. 이 미디안이라는 나라는 아마도 이렇게 유목을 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넓게 퍼져 있습니다. 그 두 나라가 사실을 연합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긴 공격해야 되는데 물리적으로는 안 되니까 저주 전문가, 고대에 전쟁을 할 때 이 저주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로 고용을 해서 저주 전문가를 통해서 전쟁을 하면 그 상대편의 나라들을 저주하는 거예요. 그렇게 저주 전문가를 고용하는데 그가 바로 오늘 발람이죠. 발람. 발람에게 가서 저주를 해달라고 하는데 발람은 하나님의 택한 민족이라는 걸 알았어요. 자신이 갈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 재차 더 많은 재물을 주고 더 많은 고관들을 보내서 설득해서 돌아오게 하는데요. 발람이, 발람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선지자로 나와요. 이, 이 발람의 이야기를 보면, 그래서 발람이 과연 하나님의 참된 선지자냐 아니면 악한 거짓 선지자냐라는 얘기가 조금 의견이 분분해요. 어떤 분들은 그래도 발람이 하나님과 통할 정도의 어떤 선지자다라고 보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아, 오히려 그는 악하고 사실은 그는 여러 신들을 그냥 섬기는 그냥 주술사예요. 무당이에요. 여러 신들을 다 섬기는 주술사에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아, 그는 결정적으로 재물의 눈이 어두워서 그 죄악된 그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그 선택의 길을 갔다. 아, 그렇게 보아야 됩니다. 발람이 오늘 가는데요. 발람을 아, 태웠던 나귀가 자꾸 밭쪽으로, 길에서 자꾸 밭쪽으로 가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니 이 나귀는 저 앞에 서 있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이렇게 서 있는 걸 본 거예요. 발람은 못 봤는데 나귀는 본 거예요. 나귀가 옆으로 치우치니까 발람이 이 녀석이 왜 이러냐고 채찍질을 하는 거죠. 바로 가라는 거죠. 또 나귀가 이쪽, 이번엔 다시 다른 쪽으로 가니까 이번엔 담에, 담으로 바싹, 어떻게 저 사자를 마주하면 안 되는 거예요. 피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다리가 또 걸리는 거예요. 또 채찍질하고. 그리고 나서 또 나귀는 이제 코앞에까지 그 사자 앞에 다, 다다랐을 때는 주저한 거예요. 주저.
왼쪽 오른쪽도 다 갈 수 없으니까 이제는 그냥 주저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때리죠. 세 번을 때렸습니다. 그때 이제 이십팔 절 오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말도 못하는 이 불쌍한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 때문에 가지 못하는데, 그래 이 주인은 알지도 못하고 채찍질로 나귀를 세 번을 때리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귀, 불쌍한 나귀의 입을 여신 거예요. 나귀가 말을 해요. 내가 도대체 무엇을 했길래 나를 세 번 때렸느냐? 발람이 너 자꾸 내 말 안 듣고 딴 길로 가니까 그랬지. 발람이 다시 얘기해요. 내가 일평생 당신을 이렇게 태웠는데 이렇게 한 적이 있었더냐? 없었네. 없었지. 나귀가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발람이 이렇게 놀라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 보면 동물이 얘기를 하는데 어, 동물이 말을 했다 깜짝 놀라는 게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얘기가 진행이 돼요. 그때 삼십일 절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혔다. 그제서야 발람의 눈이 밝아서 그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를 본 거예요. 그제서야. 발람은 그 사자를 보고 나서 머리를 숙이고 엎드렸다. 엎드리는 거죠. 엎드려야지. 여호와의 사자가 말하는 거예요. 만일 나귀가 나를 피하지 않았다면 내가 너를 죽였는데 나귀가 피했기 때문에 네가 살았다는 걸 알아라. 넌 나귀한테 감사해야 돼. 자, 오늘 말씀은 발람과 이 발락의 사자, 아, 그 나귀의 이 말하는 내용이면서도요. 그, 그 안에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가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길을 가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또 길을 막았고 발람을 죽이려고까지 했는가? 자, 성경을 읽을 때 이 부분이 참, 이 부분이 선뜻 아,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지 않아요. 자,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데 발락을, 발람을 허락할 수 없어요. 이건 허락할 수 없는 거예요. 절대로 허락할 수 없어요. 발락은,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데 사주를 받아 거기를 간다? 갈 수가 없는 길이에요. 여기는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재물에 눈이었던 이 발람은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는 겁니다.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유의지라는 걸 주었어요. 하지 말라라고 어느 정도 말할 수 있지만 기어코 가는 인간에 대해서는 끝까지 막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기어이 가라. 그래, 갈 테면 가라. 그러나 내 말대로만 해라. 저주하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라라고 허락하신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것도 가지 않는 게 좋긴 했어요. 발람에게는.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발람은 어쨌든 하나님께서 시키신 축복은 했지만 결국은 발람은 아주 결정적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치명적인 계략 하나를 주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고 나중에 그것을 수습하고 나서는 발람도 결국 죽임을 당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죽는 길이었어요. 죽음의 길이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서 동물이 대화를 했다. 오늘 동물이 대화했다는 부분은 참 흥미롭습니다. 특히 나귀의 입장에서 보면은 나귀는 불쌍해요. 평생도록 나귀는 충성했어요. 임금 자기 주인에게 충성스러운 나귀였어요. 그런데 오히려 주인을 살리려고 여호와의 사자를 피하려고 갔는데 주인으로부터 채찍질을 세 번을 당해요. 나귀가 사실은 말하고 싶을 거예요. 말하고 싶, 자기도 말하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나귀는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 불쌍한 나귀의 입을 하나님께서 여셨더라. 말하는 짐승, 아, 짐승이라고 하면 아, 말하는 조류, 말하는 새. 우리 성도님들 혹시 앵무새에 대해서 좀 보셨나요? 앵무새? 세상에 이런 일이 뭐 텔레비전에서 막 나옵니다. 이 앵무새가요, 어떻게 신기하게 이 사람의 목소리를 정확히 따라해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억양, 톤, 남자면 남자 목소리, 여자면 여자 목소리, 어린이면 어린이의 목소리까지 아주 정확하게 똑같이 따라해요. 정말 신기합니다. 이, 이 새가 사람의 말을 똑같이 따라한다는 건 정말 신기해요.
유명한 성프란치스코, 성프란치스코. 성프란치스코는요, 정말 깨끗하고 순수한 영혼을 가진 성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칭송을 하는데, 얼마나 깨끗하고 얼마나 순수한 영혼을 가졌는지 성프란치스코는 새에게도 설교했다. 이런 일화들이 있어요. 성프란치스코가 설교를 하면 새들도 와서 또 새에게 찬양해라. 그럼 같이 짹짹짹거리면서 찬양했다는 거예요. 어느 한 마을에 늑대 때문에 굉장히 골치를 앓고 마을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런 마을을 갔어요. 이 늑대가 밤마다 와갖고 짐승들을 해하고 심지어 사람도 한 명을 죽인 적이 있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 이 늑대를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워낙 싸납고 워낙 등치도 크고. 그러니까 성프란치스코가 내가 해결하겠다고 숲속에 가요. 숲속에 가서 늑대와 대화를 하는, 늑대가 있는데, 늑대 형제, 나는 너를 해하려고 온 것이 아니네. 도대체 왜 그래? 왜? 그랬더니 늑대가 대답을 했대요. 내가 사실은 무리, 무리에서 자기가 이렇게 떨어져 나왔다는 거예요. 무리, 무리에서. 그래서 본의 아니게 너무 배가 고파서 마을에 가서 짐승 한 마리를 잡아먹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을 사람들이 워낙 싸납게 나를 공격하는 바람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사람을 죽였다. 아, 이렇게 대, 대답을 했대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늑대 형제여, 나와 함께 갑시다. 늑대를 데리고 <laughs> 마을로 가서 마을 사람들에게 아, 늑대가 잘못했다. 어? 뉘우치고 있다. 마을 사람들도 이 늑대 너무 그러지 말라고 이제 용서하고 사이좋게 지내십시오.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이 이제 먹을 것도 주고, 그래서 늑대랑 마을 사람들이랑 화해했더라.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있어요. 네. 과연 이런, 이런 이야기는 아, 과연 그것이 어떻게 만들어 얘기가 됐을까? 물론 아, 그래서 그 성프란치스코의 동네에 가면 정말로 이 성프란치스코와 늑대와 이렇게 있는 그런 동상이 있어요. 동상. 뭐 말을 한 거는 인간의 말은 아, 뭐 성프란치스코도 하지 않았겠지만 사실은 의사소통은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 개, 어? 우리 짐승들, 우리 성도님 말 잘 듣지 않나요? 아, 성도님들께서 밥 주면 좋아하고 따르고, 특히 개가 얼마나 충성스럽습니까? 아, 고양이도 아, 충성스럽죠? 에, 제가 이렇게 집에 들어가면 고양이들이 이렇게 숨어 있어요. 그러다가 <laughs> 집사람만 나오면 어디선가 막 튀어나와요. 그 야옹거려요. 어, 정확히 밥 달라는 소리예요. 밥 달라는 소리. 그 야옹 소리는 싸우는 소리랑 달라요. 아주 그 애교가 섞이면서 아, 아주 그냥 예, 예, 애절하게 이렇게 야옹거립니다. 알아보는 거죠. 정확히 알아보고, 아, 그러면서 집사람 뭐 이것저것 얘기해요. 어, 그래 밥 줄게. 그럼 뭐 알았다 이러면서 대가, 대화가 되는 거예요. 뭐 이선호 권사님도 와서 대화도 하고, 예, 그러긴 합니다. 동물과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친숙하게 대화를 하고 어, 교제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참 마음이 순수하고 일단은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 아끼는 마음이 있어야 통하는 겁니다. 어린이들이 그렇게 동물과 대화하고 심지어 인형과 사물과 로봇과 대화하는 것도 그들의 순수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성프란치스코가 그렇게 짐승과 대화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짐승들을 해하려 하는 마음이 아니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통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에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저주입니다. 저주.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인류의 역사는 늘 이 주술이라고 하는 것과 같이 해요. 같이. 우리 동양의 최초의 글자는 갑골문자라고 합니다. 갑골문자. 중국의 은나라 시대의 거북이 등껍질, 뼈, 거기다가 글씨를 써요. 그 글씨를 쓴 다음에 이 등껍질을 한번 이렇게 불에다 좀 달군 다음에 딱딱하게 만든 다음에 송곳이나 그 망치를 위해서 깨뜨리는 거예요. 그럼 이게 딱딱하게 달궈졌던 등껍질이 금이 가요. 쫙쫙 갈라집니다. 그 갈라지면서 거기에 써있던 글씨의 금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 그걸 가지고 점치는 거예요. 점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초의 글자는 점치는 용이었어요. 점치는 용. 그러니까 인간이 문명이 시작되는 것은 이 주술, 점 이런 것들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좀 더 확대되면은 그냥 단순히 기후를 예측하거나 단순히 올해 농사가 어느 정도까의 그런 점을 넘어서 이제는 공격적으로 나가는데 그게 바로 저주죠.
전쟁을 치르기 위한 전쟁의 승패를 결정하기 위한 주술사들, 더 나아가서 상대편의 나라들을 저주하고 물리치고 그러는 이 주술사들의 전문적인 이 저주에 아, 그들의 주술 행위가 아, 나오게 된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그 저주, 장희빈이가 아, 인현왕후와의 어떤 갈등에 의해서 그 장희빈이 자기의 처소에서 이렇게 인현왕후의 인형을 만들어 놓고 화살을 쏘면서 저주하고 뭐 그래서 뭐 이것이 정확한 역사적인 사실인지 정확히 하지는 않지만 아, 그랬더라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이 시대, 지금 과학의 시대라고 하는 이 문명의 시대, 이 시대에도요 여전히 사람들은 이 주술의 힘을 의지합니다. 점쟁이들을 찾아다니고 무당들을 찾아다녀요. 대기업의 총수들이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어떤 대통령의 후보자가 당선될까 긴장합니다. 그 편에 서서 줄을 서야 돼요. 그리고 그 후보자가 이미 대선에 나와서 활동할 때부터 지원, 후, 그 지원금을, 후원금을 그때부터 정해야 돼요. 누가 당선이 되느냐에 따라서 자기 기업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어떤 혜택을 받는지 기업의 운명이 달려있다는 거죠. 어떤 후보자를 선택해야 되는지 이 기로에 서서 많은 대기업의 총수들이 점쟁이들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유명한 점쟁이들 찾아가서 어떤 사람이 당선될지 그 사람 앞에 줄을 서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 기업의 운명이 달려있는 거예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큰 사업을 놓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시작할 때, 또 새해가 시작될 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점집에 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올해 나는 어떤 삶을 살게? 올해 나에게 주어진 나에게 운은 어떤 운일까? 이거를 여전히 과학의 시대, 여전히 인간의 문명의 시대에도 과거나 지금이나 사실 똑같은 거예요. 여전히 주술의 힘을 의지해서 무당들의 어떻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복을 받고자 사람들은 지금도 노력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신명기 이십팔 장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집에 있을 때도 복을 받고 밖에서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까지도 복을 받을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면 복받는다라는 이야기가 시작되고요. 그러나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는 더 많은 구절이에요. 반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집에서도 저주를 받고 밖에 나가서도 저주를 받고 떡반죽 그릇까지도 어디를 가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야. 이게 무엇을 말합니까? 축복과 저주의 그 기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딸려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아멘.
저주를 받기 원하십니까?
아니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십시오. 저주를 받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은요, 축복이냐 저주냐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느냐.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백성을 이 세상에 아무리 용한 주술사, 아무리 용한 무당이라 할지라도 저주할 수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저주하신 사람을 이 세상에 어떤 유명한 주술사, 어떤 유명한 무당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복을 줄 수 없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진정한 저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거예요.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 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성도님들의 이 귀한 가정, 그리고 특별히 오늘 성도님들의 자녀들, 어린이들, 이 땅에 살아가는 어린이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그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